사무엘상이 전체가 서른한 장입니다. 서른한 장 중에서 스물두 장이 사울에 대한 말씀이에요. 굉장히 길죠? 일 장부터 팔 장까지만 보통 일반적인 사무엘 그리고 사사시대에 대한 역사적인 배경이고, 이 구 장부터는 사울에 대한 말씀입니다. 삼십일 장까지. 근데 사울의 결론이 뭐냐? 삼십일 장에 보면 길보아산 전투에서 세 아들과 함께 사울왕이 전사를 해요. 그 사울왕은 일반적인 전사가 아닙니다. 사울은 블레셋과 길보아산에서 전쟁을 하는데 블레셋이 화살을 쏘았어요. 근데 여기에 맞았는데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왕으로서의 자존심이 있는 거예요. 내가 왕인데 화살 맞고 죽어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옆에 있는 소년에게 말해요. 내가 지금 화살을 맞아서 중상을 입었는데 나는 이렇게 죽기 싫다. 그러니 너의 칼을 가지고 나를 찔러라. 내가 할 일 없는 블레셋 사람에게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 칼 맞고 죽는 게 좋겠다. 근데 감히 어떻게 일반 병사가 왕을 찌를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자기 왕을. 그러니까 사울이 자기 칼을 빼서 땅에 꽂아요. 그리고 자기가 거기에 엎드러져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해서 사울은 자살한 거나 같아요. 사울은 인생의 무대 가운데 굉장히 화려하게 등장을 했습니다. 베냐민 지파이긴 하지만 보통 사람보다 이 어깨 위가 더 있다고 그랬어요. 기골이 장대하고 특별히 이스라엘의 왕조가 시작이 되면서 첫 번째 왕이 되는 특권을 누렸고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그런 특권을 주신 거예요. 그 축복이죠. 은혜죠. 그런데 사울은 십삼 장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려요. 그리고 십오 장에 가면 하나님이 왕 삼은 거를 후회하세요. 십육 장에 가면 하나님이 부르신 악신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귀가 사울왕의 마음에 들어와요. 그때부터 사십 년 동안 왕으로 통치하는데요. 초반부 몇 년 빼놓고는 계속 다윗을 쫓아다니는 거예요. 왕이 그게 할 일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세 아들과 함께 죽습니다. 그것도 자기가 자기 칼로 자기 배를 찔러서 죽은 자살한 경우다. 그리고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사울이 이렇게 죽은 이유가 뭐냐 분명하게 말씀해요. 거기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육백이십오 년 전후에 사울이 왜 그렇게 화려하게 입장하고 불행하게 퇴장을 했는가? 역대상 십 장 십삼, 십사 시작. 사울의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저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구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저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돌리셨느니라. 사울은 인간적으로 말하면 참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왕조 가운데 첫 번째 왕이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불행하게, 우리가 사울을 말한다면 사울은 인생의 무대에 매우 화려하게 등장을 합니다. 그랬다가 아주 불행하게 자신의 아들들과 함께 우리는 그거를 폐가했다. 그의 가정이 폐가망신했다. 대가 다 끊어졌어요. 그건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죽이신 거다 그랬어요. 그 이유가 뭐냐? 말씀을 떠났다. 말씀. 전쟁을 해도 말씀대로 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전쟁을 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를 찾아갔대요. 여러분, 금요일 날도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신접한 자를 찾는 거, 이거 우상숭배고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무당에게 물은 거예요. 무당에게. 엄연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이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께 묻지 않고 무당을 찾아가요. 자기 모습을 변장하고 무당, 여자 무당에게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를 다 보셨어요. 그리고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울이 패가망신한 이유는 말씀을 떠나서 범죄한 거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신접한 자에게 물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생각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사울을 보면서 몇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끝까지 잘해야 됩니다. 사울은 화려하게 인생 무대에 등장했지만 마지막은요, 아주 불행하게, 최악으로 불행하게 인생 무대에서 퇴장하고 말았어요. 우리가 끝까지 잘 가야 됩니다. 끝까지 잘해야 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은혜를 주시고 아무리 복을 주셔도요, 우리가 그거 관리하지 못하면 의미 없습니다.
제가 늘 그러잖아요. 많은 은혜를 구하지 말고 이미 주신 것을 잘 관리해서 그건 누리고 열매 맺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미 주신 것도 하나님 이미 주신 것도 많은데 그거 발견조차 못하고 누리지를 못해. 그리고 또 새로운 거를 자꾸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 하기 나름이라고 그러잖아요. 신앙생활도요, 자기 하기 나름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우리의 일대일의 관계예요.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우리가 어드바이스, 뭐 조언은 해줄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아무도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나와 하나님과의 일대일에 아버지는 아버지 신앙이고 아들은 아들 신앙이고 그런 거죠. 엄마는 엄마 신앙이고 딸은 딸의 신앙이고 부모는 부모 신앙이고 남편은 남편 신앙이고 아내는 아내 신앙이에요. 각각입니다. 각각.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나 하기 나름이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복된 인생을 사느냐, 아니면 사울처럼 화려하게 등장했다가 아주 불행하게 퇴장하느냐, 그건 나 할 나름이에요. 예, 하나님 앞에서도 나 할 나름입니다. 복이냐, 그것이 독이냐, 축복이냐, 진노냐, 이건 나 할 나름입니다. 뭐 누가 대신해 줄 수가 없다. 우리 잘합시다. 사울을 보면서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이렇게 불행하게 인생을 마감해서 되겠는가? 역사의 무대 가운데 아주 불행한 사람으로 사라지고 말았어요. 하루하루가 우리는 말씀 가운데 살아야 되고 또 항상 자기 자신을 점검해야 돼요. 점검. 자, 오늘 팔십이 편인데요. 우리가 칠월부터는 히브리서를 공부하는데 칠월 되기까지 며칠 동안 시편을 공부합니다. 시편 팔십이 편은 맨 위에 아삽의 시라, 아삽, 거기다 줄겁시다. 악장, 악장입니다. 악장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던 아삽이 성경에 보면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열두 편을 기록을 해요. 위에 아삽의 시, 아삽의 시, 아삽의 시 나오는 게 열두 편이나 됩니다. 이 사람이 그 당시 세계를 바라본 거예요. 바라보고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한쪽으로는 한탄하면서 한쪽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 시대 사람들에게 전달한 시가 팔십이 편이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보잖아요. 같은 세상인데요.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안경을, 어떤 안경을 끼느냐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내가 이 검은 안경을 끼면 세상이 다 검게 보입니다. 빨간색 안경을 끼잖아요. 그럼 세상이 빨갛게 보여요. 네, 노란 안경을 끼면 세상이 노랗게 보입니다. 근데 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제가 볼 때 영적 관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찬양을 하는 사람들은요, 영이 맑아요. 틀림없이 맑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많이 묵상하는 사람들도 영이 맑아요. 영이 맑다는 얘기를 알아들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악장이었던 아삽은 평생을 조상대대로 찬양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영이 맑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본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뭐라고 얘기했나 보세요. 이 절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보였나? 아삽의 눈에 어떻게 보였나? 이 절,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너희는 아삽이 살던 그 시대를 말하는 거죠. 오 절, 저희는 똑같은 말씀이에요. 저희는 무지무각하여 흑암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라. 모든 터, 거기다 줄겁시다. 모든 터란 말은 기초입니다. 삶의 기초가 흔들린다는 거예요. 악인들이 불의하게 세상을 통치하고 불법과 부정, 부패가 만연하니까 그 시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말은 안 하지만 삶의 터가, 삶의 기초 자체가 흔들릴 만큼 그 시대를 그렇게 봤다. 그러니까 아주 불의, 불법, 불공정, 부정, 부패 이런 것으로 만연해 있는 재판장을 비롯해서 모든 관원들이 그렇게 불의와 불법을 행한다. 그리고 그 아래서 백성들은 삶의 기초가 흔들릴 만큼 어려운 일을 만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니까요, 재판장들은 권위, 권세, 권력을 이용해서 불의와 불법을 행해서 자기 배를 채우고 있고, 그 아래서 살아가는 백성들은 삶의 기초가 흔들릴 만큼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삼 절, 사 절, 그리고 육 절, 칠 절입니다. 삼 절 시작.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칠 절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어지리이다. 육 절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지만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어지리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지금 아삽이 한 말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아삽의 눈을 통해서 보게 하셨고 아삽의 입술을 통해서 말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이 어떤 세상이냐? 공평한 세상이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들에게, 고아에게, 과부에게 불의와 불법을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리고 연약하고 못 살고 못 배운 사람들에게 억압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힘의 논리가 지배되는 세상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연약한 자들을 무력으로 제압하는 그런 시대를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그걸 죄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우리가 출애굽기, 신명기에 많이 나오는 말씀 중에 너희는 고아, 과부, 나그네를 업신여기지 마라. 잠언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는 자는 그를 지으신 자를 업신여긴다 그랬어요. 돈이 없다고 업신여기지 말아요. 못 배웠다고, 힘이 없다고 업신여기지 말아요. 힘의 논리로 사람들의 인권을 박탈하지 말라 그런 거죠. 하나님이 그런 시대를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고아를, 고아를 압제하는 자는 너의 자녀가 고아가 된다 그랬어요. 과부를 멸시하고 압제하면 너의 아내가 과부가 된다 그랬어요. 뭐예요? 너를 데려가겠다 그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과부를 압제하고 권력을 가지고 억압하면 너의 아내가 과부가 된단 말은 내가 너를 치시겠다 그런 거 아닙니까? 고아를 압제하는 자는 너의 자녀가 고아가 되겠다는 말은 내가 너를 치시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불공정, 불공평, 불의, 불법, 부정, 이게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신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아삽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명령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누구신가? 일 절 시작. 하나님이 하나님의 회 가운데 서시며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시되. 이 말은 하나님이 유일하신, 절대 유일하신 재판장이다. 하나님이 지금 재판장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절과 오 절에 보면 무지무각해서 이 세상의 권세자들이, 재판장들이 불의로 재판하고 있다.
하나님이 엄연히 재판장이신데. 팔 절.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판단하소서. 모든 열방이 주의 기업이 되겠음이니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는 이겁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절대적인 유일하신 재판장이다. 그런 뜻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준이 돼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 그러므로 모든 백성들도 정직하게 정의롭게 살아라. 그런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정의입니다. 정의. 공의, 바르게, 정직하게, 이거예요. 잠언에서 수없이 말씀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정의로운 자, 공의, 공의란 말은 반드시 선다 그런 뜻이에요. 저스티스. 우리나라 법무부라요. 각계각층에 우리 신령하고 영적이고 실력 있고 정말 말씀 중심적인 이런 우리의 자녀들이, 크리스찬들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사회가 뭐 완벽하게 공의로운 사회는 안 되겠지만 불의와 불법이 판치고 난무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요. 아까 그랬잖아요. 기초가 흔들린다고. 백성들이 흔들리는 거에 힘들어요. 우리가 기도하기를 또 우리 자녀들이 요소 요소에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정부에도 들어가야 되고 사법기관에도 들어가야 되고 행정부도 들어가고 입법부도 들어가고 또 경제계도 들어가고 병원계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정말 이 우리의 크리스찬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말씀 중심으로 실력을 발휘해야 돼요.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실력을 발휘해서 이 사회가 공의로운 사회가 될 때 이 사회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사회지. 불의, 불법, 불공정, 부정, 부패가 난무하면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절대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정치를 잘해도 안 됩니다. 그거 안 됩니다. 우리가 이 권세자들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대통령을 비롯한 백만 공직자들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정말 공의로운 사회. 우리 하나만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아모스 오 장 사 절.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아모스 시대도 같은 시대였는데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인데 이십사 절 읽기 전에 칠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오 장 칠 절 시작. 공법을 인진으로 변하여 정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비슷해요. 아삽 시대와 비슷해요. 정의를 땅에 던져서 정의, 공의가 다 땅에 떨어졌어요. 이십사 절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아모스 오 장입니다. 이십사 절 시작. 오직 공의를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려, 예, 흘려 보내라, 그런 뜻이에요. 우리를 통해서 공의와 정의가 강물같이 흘러가도록 하라, 그 말이에요. 그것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직하게 살아야 돼요. 불법을 행하면 안 됩니다. 예. 각 이십사 절을 통해서 너희가 공의와 공법을 강물같이 하수같이 흘려 보내라고 말씀했단 말이에요. 우리로부터, 우리 한 사람으로부터 정직해야 돼요. 정직해야 됩니다. 요즘에 거짓영이 얼마나 많이 난무하고 있는지 아세요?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우리가 거짓을 행하고 부정을 행한다고요. 그게 뭐 큰 부정은 아닐지라도 부정은 부정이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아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을 통해서 시편 팔십이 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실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와 정의를 원하시고 공법을 원하시는데 죄성을 입은 인간 나라는 아삽이 본 것처럼 기초가 흔들릴 만큼 연약한 심령들의 마음에 상처를 받을 만큼 불의, 불법, 부정, 부패가 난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너희는 공의와 공법을 강물같이 하수같이 흘려보내라고 말씀하신 주님, 어려운 시대지만 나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공의를 행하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말씀 앞에서 언제나 정직하게 공의롭게 공평하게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서 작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 사회를 변화시켜 나가는 아름다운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